소개를 할 것이고요. 그리고 모두 발언, 그다음에 의료대란 현황 공유, 활동 계획 보고, 그 이후에는 비공개로 간담회가 전환될 예정입니다. 우선 참석자 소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강청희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이십니다.
네, 저는 강청희입니다. 원외 지역위원장으로 강남구을 지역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원래 흉부외과 전문의 출신이고 한 이십사 년은 임상 현장에서 일을 했고 최근 십 년은 보건행정 쪽에서 일을 해왔습니다. 이번에 의료 대란 사태를 맞아서 처음에 이천 명 증원을 대통령이 이야기했을 때 저는 망할 정책이라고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. 현장과 맞지 않는 정책이기 때문에 망할 정책이 되는 것입니다. 이런 의료 대란이 일어날 줄 알고 만약 그런 정책을 추진했다 그러면 그건 분명히 그 배경에 다른 의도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 정부가 하는 일을 보면 의료 현장을 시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공급자를 늘려서 가격을 낮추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, 지금은 수요자를 제한해서 이용을 못하게 하거나 돈을 더 내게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 생명보다 돈을 더 중시하는 나라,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건강보험 제도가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? 앞으로 우리 대책위에서 이 숨은 배경, 그다음에 현장의 상태, 또 소통을 하면서 현장에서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우리가 인식을 하고 그 부분을 정책화하고 그 부분에 대해 대안을 내지만 그 사전에 먼저 증거 자료들을 수집하고 이 정권에 대한 심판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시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문가로서 이 자리에 나왔고 앞으로도 그 역할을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무도 말씀을 안 드렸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책임 있는 정당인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이런 사태를 같이 막지 못한 점을 사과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죄송합니다.